안녕하세요. 재밌게 돈 벌자 잼돈입니다. 지금 모 이제 현장에 가고 있습니다. 인형 뽑기 창업을 위해서 예, 지금 오픈 준비 중이고요. 어, 오늘 공정은 페인트입니다. 지난번에 철거 후 지금 오늘 페인트를 칠하는데, 페인트 칠하고 나서 다음 공정이 이제 에어컨이 설치가 되고 냉난방, 천장형 냉난방기를 설치를 하고, 그 이후에 음, 전기 공사가 들어오고 그 다음 기계가 들어옵니다. 그리고 뭐 씨씨티비나 뭐 간판, 그리고 뭐 어닝 뭐 이런 것들은 부자적인 거라서 뭐 크게 문제가 없는 공정이고요. 그래서 이번 현장에서 제가 좀 실수를 한 게, 아, 페인트를 좀 냉난방기를 먼저 하고 페인트를 했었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진행이 됐던 이유가, 우선은 냉난방기를 스탠드형이나 천장형으로 두더라도 실외기를 그 가게 매장 앞에다가 둬야 됐어, 둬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그렇게 하면은 어, 시공 비용이 한 이백육십만 원 정도 나온다고 들었고, 예, 견적을 받았고, 요거를 냉난방기를 가게 앞에다 둔다는 게, 아, 이게 맞나 계속 고민을 했거든요. 그래서 건물 뒤로 빼는 데는 백만 원 정도가 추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삼백육십만 원인데, 냉난방기를 결국에는 예, 가게 앞에, 매장 앞에다가 일 층 매장 앞에다 두지 않고 뒤로 뺐어요. 예, 백만 원을 들여서 뒤쪽으로 안 보이는 공간으로 예, 빼, 빼는 공정으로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페인트 이후에 냉난방기를 설치를 하게 되면 텍스가 뭐 다시 한번 열어야 되고, 텍스를 열었다가 닫으면 페인트의 깔끔했던 그런 모습이 또 약간은 자국이 남거든요. 그래서 좀 아쉽다. 네, 그렇게 될 것이다. 그래서 페인트, 천장 페인트를 좀 남겨놔달라, 리터치 할 수 있게 이렇게 요청을 드렸고, 어, 좀 그, 그 부분은 제가 다음 공정에 있을 때는 꼭 그렇게 냉난방기를 먼저 하고 페인트를 하는 걸로 진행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번 현장에서 조금 원래 비용을 좀 최소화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을 들면서도, 아, 또 돈을 또 쓸 때는 또 써야 되거든요. 예, 그랬던 게 냉난방기였습니다. 예, 그게 왜 그랬냐면은, 어, 매장 앞에다가 지금 그 줄펀치라고 펀치 기계를 두려고 해요. 근데 물론 요거는 허가 받기, 허가 받을 때는 매장 앞에 있으면은 좀 곤란할 수 있어서 허가를 받은 다음에 이후에 들어올 예정이고요. 예. 그런데 어, 냉난방기의 시-, 실외기가 매장 앞에다가 두는 경우에는 더 좁아지겠죠. 그리고 줄펀치를 치다가 자칫 넘어지거나 했었을 때 냉난방기의 날카로운 면에 다칠 수도 있고요. 손님이. 예, 좀 위험하고 미관상도 좋지 않고, 그리고 인형 뽑기를 철거한 다음에 다른 업종에게 저희가 뭐 매매를 하던가 임대차를 주던가 했었을 때에도 또 역시 계속 문제가 되는 거예요. 그거에. 예, 실외기가 밖에 있는 게 계속 문제가 될 것이다. 그래서 아, 그냥 삼백만 원, 예, 백만 원을 더 들여서 그 외부 공간인 건물 뒷면으로 실외기를 빼고, 어, 줄펀치를 안 두더라도 바깥에다가 뭐 가차를 둘 수도 있는 것이고, 미니 인형 기계를 둘 수도 있는 것이고, 또는, 어, 그냥 아무것도 안 두더라도 내부가 훤히 보이게 두는 게 모양새가 예쁘다. 예, 제가 지금, 지금 일 호점, 예, 저번에 낙찰받고 뽑기방을 차렸던 곳은 어, 실외기가 밖에 있어요. 거기는 애초에 냉난방기가 스탠드형으로 있었고, 어, 호프집이었기 때문에 실외기의 실이 그 건물은 다 그냥 뭐 어디로 뺄 수 없는 공간이 없고 매장 앞에다 두어, 두어야 되는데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, 열이 아주 많이 방출되잖아요. 그래서 손님들도 별로 안 좋아해. 그 길을 지나다니는 손님들도 더워요, 여름에. 예. 그 이, 여-, 아무리 날개가 사십오 도 각도로 해서 위로 올라온다고 해도 그 얼굴로 다 맞거든요. 그죠? 그게 좋지 않다. 그래서 예, 요번 현장은 거기에는 좀 돈을 투자를 했습니다. 하지만 조명에는, 그래서 조명의 비용을 안 쓰려고 합니다. 그냥 기존의 흰색 조명으로, 예, 그냥 쓰려고 해요. 그래서 요즘 인형 뽑기방의 트렌드가 좀 그 티 파이브 조명이라 그래서 형형색색의, 예, 그런 라인 조명을 많이 인테리어로 쓰고 있어요. 예, 그건 압니다. 근데 조명보다 실외기를 빼는 게 장기적으로, 그리고 건물의 가치를 상승시키는데 나는, 예, 저는 그, 그게 더 낫다, 이렇게 판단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뭐 이제 오늘 페인트가 깔끔하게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밖에 온도가, 어, 오 도네요. 오 도. 예, 오 도면은 간당간당하다. 아, 근데 거기가 또 남향이 아니라 북향이라 그늘이 지는 곳이라 참 거기에 실제 온도는 더 떨어질 텐데, 이게 페인트가 이게 문제가 없이 잘 그 점착이 될지 걱정스럽긴 합니다. 만약에 페인트가 안 되면, 어, 또 어떻게 하죠? <laughs> 인테리어 필름을 나중에 시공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는데, 뭐 그거는 뭐 크게 매출과는 크게 연관이 없지 않나? 네, 과연 그게 연관이 있을까? 모르겠습니다. 네, 우선 한번 해보고 또 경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재밌게 돈 벌자 잼돈이었습니다.